자, 팔 장의 두 번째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번 수업은 삼백구십이 페이지부터 나온 드디어 우리가 에스큐엘문을 이용해서 그 앞에서 설치한 SQL Server 안에다가 데이터베이스, 테이블, 그리고 데이터 입력 이 작업을 할 차례인데요. 사실 이 내용 자체가 그 에스큐엘문을 배우는 작업이 이 내용 자체를 공부하는 겁니다. 우리는 데이터베이스 책이 아니라서 이 내용을 상세히 다 설명하기가 현실적으로 어렵겠지만 여러분이 데이터베이스 관리자 차원에서 기본적인 내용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 내용 정도는 숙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데이터베이스 만드는 구문은 create database, 데이터베이스 사용하는 거는 useDB, 그리고 create table, insert into 이런 작업들이 있는데요. 어, 이 내용은 잠시 후에 그 실습에서 같이 통해서 실습을 통해서 같이 한번 직접 사용해 보죠. 자, 그래서 혹시 데이터베이스를 공부해 본 분이라면은 뭐 쉽게 느껴지겠지만 처음으로 하는 분도 어, 제가 지금 다루는 정도만 좀 기억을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 내용 있죠? 요 내용을 이 내용을 같이 직접 구현을 해 볼게요. 자, 우리 서버는 지금 잘 작동을 하고 있죠? 그래서 first에서 서버를 잘 작동하고 있고, 이제 서버에서 작업하는 게 아니라 어디서 하죠? 클라이언트에서 작업해야 되죠? 클라이언트 여기서 작업을 할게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됐네요. 이 정도 하고 여기서 접속해서 이 내용을 같이 입력을 해볼게요. 자, 실행은 어쩌? 어떡하죠? 시작해서 에스에스엠에스 실행하겠죠? 보면은 SQL Server 메뉴에 있는 에스에스엠에스 예, 실행해서요. 자, 접속하고 지금 비록 여기서 작업하지만 이제 아시죠? 여기서 작업하지만 실제는 여기서 작업하는 거죠. 화면이 조금 크네요. 화면이 다시 일공이사 칠육팔로 제가 바꿀게요. 화면 조절을 먼저 하죠. 디스플레이 설정에서 예, 얘로 적용. 자, 음, 잠깐만요. 적용. 조절했습니다. 됐죠? 조절이 됐고, 자, 여기서 사용하죠. 어, 자꾸 좀 늘은데 이게 좀 줄일게요. 제가 얘가 늘어나서 그런 것 같아요. 얘가 얘도 조금 줄이고 뭐 이렇게 하죠. 자, 접속하죠. 우리 일구일육팔 백십일 점 십 번이었죠? 일로 해서 연결.
자, 그리고 작업을 할게요. 자, 새 query 창 열어서 여기서 입력하면 돼요. 자, 삼백구십이 페이지, 이제 삼백구십삼 페이지부터 나오니까요. 혹시 query문이 잘 안 보이면 책을 보고 하셔도 됩니다. 자, 맨 먼저 지금 우리까지 우리가 한 게요. 요 점선 요 작업 있죠. 요걸 한 거예요. 그래서 디비엠에스 SQL 서버를 깔아 놓은 상태예요. 그리고 이 안에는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그럼 맨 처음에 요 이 쇼핑몰 데이터베이스라는 여기 통 있죠? 요 통 모양, 요 데이터베이스를 처음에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그 작업이 이제 query문으로 같이 해볼까요? create database shopdb, 요 query문입니다. 요 query문을 사용하면 조금 더 크게 할까요? 자, 이 query문을 사용하면 실제 요 이 원통 모양의 얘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 이름은 제가 지어준 거예요. 여러분 마음대로 지어주시면 되고, 요 구문은 약속된, 약속된 구문입니다. 자, 드래그해서요, 실행 하면 명령이 완료됐죠? 그럼 왼쪽에서 데이터베이스를 확장해 볼게요. 그럼 여기 shop디비라고 보이죠? 얘가 이제 생성이 된 거예요. 그러면 요 그림상에 요 원통 모양 점선 있죠? 얘가 만들어진 거고, 이 안에는 역시 다 비어 있어요. 비어 있으면 이제 그 다음에 만들 자리는 이 테이블을 만들 거예요. 그런데 이건 사실은 이 데이터베이스가요, 얘만 있는 게 아니라요, 여기 원통 모양 데이터베이스 있죠? 시스템 데이터베이스부터 해서 몇 개가 더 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앞으로 query문을 날릴 텐데, 이 query문을 날리는 게 어떤 디비, 여기 같은 그림 같은 게 하나, 둘, 세 개가 있는 거죠. 디비가 데이터베이스의 줄임말이 디비죠. 디비가 세 개 있는데 이 중에서 어느 디비에다가 만들 건지, 어느 디비에 query를 날릴지 그거를 먼저 지정을 해줘야 돼요. 그게 바로 use 구문이에요. 그래서 use하고 shopdb 이렇게 한 다음에 드래그해서요. 드래그해서 실행 하면은 왼쪽이 얘가 shop디비로 바뀌었죠. 그러면 지금부터 요 shopDB, 여기 그러니까 이 쇼핑몰 데이터베이스 이름이 shop디비라고, shop디비라고 제가 줄인 거거든요. 요 쇼핑몰 데이터베이스 안에 query문이 그 날아가게 되는 거죠. 적용이 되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자, 그리고 반드시 드래그 한 다음에 실행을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테이블을 만들까요? 자, 테이블은 회원 이름, 주민번호, 주소 테이블을 만들게요. 자, query 구문은 교재는 몇 페이지 나오냐면 테이블 만드는 구문은 삼, 삼백구십육 페이지 여기 나오거든요. 그 형식은 create table하고 테이블 이름, 제가 지어준 건 user tbl, 회원 테이블의 영문 약자죠. user tbl 하고 회원 이름은 username, 주민번호, 주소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ncha는요, 음, 한글이 들어가는 한글 세 글자, nvarchar 한글 삼십 글자. 그러니까 ncha와 nvarcha는 거의 비슷한 거로 보시면 돼요. 얘는 고정형, 얘는 가변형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차는 그냥 영문으로 들어갈 열네 글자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primary key는 얘를 기본 키로 설정하겠다, 이런 의미가 되죠. 자, 드래그해서 실행. 명령이 완료됐죠? 그러면은 shopDB 볼까요? shop디비에 테이블을 확장해 볼게요. 테이블 확장하면 여기 이제 디비오가 붙는 거는 얘는 스키마 이름인데요. 그냥 무시해도 됩니다. 디비오 무시하고 user TBL 테이블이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 현재 이 테이블, 이 안에 데이터는 아직 없어요. 이 테이블 모양이 만들어진 거죠. 그 다음에 제품 테이블 만들까요? 제품 테이블은 역시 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열이 있네요. 자, 역시 교재는 삼백구십칠 페이지 나와 있죠. 자, 여기서 하면 제품 테이블은 product 티비엘이라고 제가 했고 드래그해서 선택한 다음에 실행 하면은 제품 테이블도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쇼핑몰 데이터베이스, 회원 테이블, 제품 테이블까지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게 뭐죠? 실제 데이터를 입력해야 되죠. 지금 데이터는 하나, 둘, 셋, 행이 네 개죠. 한 개 행이 한 개의 데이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회원이 몇 명이죠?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이죠. 네 명에 대해서 테이블 입력하는 것은 insert into 구문이에요. 자, 교재는 삼백구십팔 페이지에 나와 있죠. insert into 구문을 제가 미리 쓰는 것을 복사할게요. 자, 이렇게 하면 여기 조금 길어지긴 한데, 자, insert into 하고 테이블 이름, value하고 차례대로 여기에 주연이 팔공공 어쩌고저쩌고 경기도 고양시 이렇게 차례대로 넣으시면 돼요. 그죠? 이렇게 해서 역시 이 네 개 행을 코딩해서 실행. 그러면 한 개 행에서 네 개 행이 입력이 된 상태예요. 자, 제품 테이블도 역시 세 개 행을 추가하죠. 자, 제품 테이블도 마찬가지로 여기 그림과 똑같이 냉장고 백, 이천십육 년 칠월 일일 삼성 오 이런 식으로 세 개 행을 드래그해서 실행. 자, 이로써 여기 있는 그림상에 있는 게 완성이 된 상태입니다. 자, 지금까지 이거를 하고자 지금까지 SQL Server를 오랫동안 설치하고 외부에서 접속까지 했고요. 그 안에서 이제 드디어 데이터베이스 만들고 테이블 만들고요. 데이터를 입력하는 작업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이 완성한 다음에 사실은 이제 이거를 뭐 그냥 두는 게 아니죠. 활용을 해야겠죠. 활용하는 구문이 바로 select 문이에요. 그래서 select 문 한번 해볼까요? 교재는 삼백구십팔 페이지, 삼백구십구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select 별표 from user table이라면 user 테이블에 있는 모든 내용을 보자. 별표는 이제 열 이름이거든요. 모든 열을 보자 해서 user 테이블 내용이 모두 출력이 되죠. 자, 그거 외에도 조건문도 걸 수 있죠. select문 필요한 열만 보고 싶다. 모든 열 말고 이름과 주소만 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열 이름을 지정하면 해당하는 열만 출력이 되고요. 모든 사용자가 아니라 특정 사용자를 보고 싶다. 그러면은 where 구문을 쓸 수 있습니다. where 사용자 이름이 지훈인 것만 보고 싶다. 그래서 실행. 한번 그 사용자 나오죠. 나오고 그것뿐 아니라 이제 크다 작다도 돼요. 그래서 비용이 예를 들어서 뭐 오십만 원 이상인 것만 보고 싶다. 그러면은 드래그해서 실행하면 이제 그 내용만 출력이 됩니다. 자, 이 select 문도 역시 어, 데이터베이스 학습을 할 때 꼭 중요한 내용이 되죠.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이제 저희가 초반 그 초반에 말씀을 드렸는데 데이터베이스 관련해서 더욱 공부를 하겠다. 그럼 별도의 교재를 가지고 공부하실 필요가 있어요. 사실 우리 Windows Server를 공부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시간이 많이 걸리실 수도 있습니다. 워낙 내용이 많아서 그렇죠. 제가 비록 간단히 해보긴 했지만요. 혹시 이 내용을 지금, 지금 요 내용이 조금 이해가 안 되시면은 어, 교재를 다시 보시거나 해서 한 번쯤 더 해보시는 것을 적극 권장합니다. 물론 데이터베이스를 전문적으로 공부하려면 별도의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뭐 일단 간략하게 요 정도만 난 알아도 충분하겠다. 그러면 한 번쯤만 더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우리 실습 이 번까지 완성을 한 상태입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우리가 SQL Server 응용 프로그램 연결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어, 일단 설명을 좀 드릴게요. 데이터베이스를 지금 우리가 활용하는 거는 지금 query문으로 이렇게 직접 넣었잖아요. 근데 query문이 뭐 틀린 건 아닌데 일반 사용자가 이 query문을 사-, 사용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일반 사용자는요, 데이터베이스가 있잖아요. 그러면 웹브라우저만 되게 쓰죠. 일반적으로 웹브라우저 써서 사이트에 접속하면은 이 사이트에 웹서버가 있고요. 웹서버를 통, 웹서버를 통해서 디비 연결자를 통해서 이 데이터베이스 엔진 통해서 이 데이터에 접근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네이버에 회원 로그인할 때 이런 개념이죠. 여기서 아이디 비밀번호를 넣으면요, 그 내용이 일로 쭉 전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디비에 있는 내용까지 해서 디비의 내용과 매치된다. 그럼 다시 로그인이 허용이 되는 거죠. 생각보다 좀 복잡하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여러분 요거를 완성해 놓은 거예요. 이 상태를 완성해 놓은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할 게 실제 웹 서버를 설치를, 이거 간단하죠. 웹 서버 설치를 간단히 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개발 툴을 이용해서요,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워야 돼요. 배워서 개발 툴을 이용해서 해야 되는데, 당연히 우리, 우리 교재를 이, 이것들도 역시 C샵, 뭐 자바, 비주얼 베이직 이런 내용들도 별도의 책으로 있죠. 그리고 우리 책을 공부하는 것보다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죠. 굉장히 할 것들이 많은데 이 내용을 우리가 다룰 수 없기 때문에 이번엔, 이번에 이제 실습 삼에서는요, Visual Studio를 간단하게 깔아서요. 거의 코딩 없이 마우스로만 연결을 하는, 그러니까 프로그램을 짜는 거죠. 그런 내용을 저희가 거기 수록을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 개념만 잘 익힌 다음에 여러분이 교재 사백 페이지 나온 어, 응용 프로그램 연결 사백일 페이지 실습 삼 번을 여러분이 직접 하서, 하셔서, 하셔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어, Visual Studio 까는 것부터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나는 그것까지는 당장은 필요 없다, 그렇다면 일단은 넘어가시고요. 넘어가서 이제 다음에 바로 이제 다음 수업 시간에 오라클 할 거거든요. 오라클 설치하는 거를 학습을 하시고, 어, 나는 이것까지 꼭 짚고 넘어가야겠다. 그러면, 어, 요, 요번 강좌 끝나고 바로 시간을 내셔서 실습 삼 번을 실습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시간이 설치에만 한두 시간 정도 걸릴 거거든요. 그래서 요 설치만 그 내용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요 내용대로 지금 구현이 완성이 된 게 바로 이거거든요. 여러분이 Visual Studio를 통해서 코딩을 하고, 이게 웹서버, 웹사이트죠. 웹서버를 통해서 우리 아까 데이터 넣는 거죠. 요 데이터를 조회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웹브라우저에서 이렇게 쭉 웹서버, Visual Studio, 디비 연결 다 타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타고 쇼핑몰 디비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쭉 가지고 와서 다시 웹브라우저에서 보이는 이런 실습을 실습 삼 번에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차근차근 따라하면 어렵진 않을 거예요. 단지 시간이 좀 걸릴 테니까 여러분이 교재를 통해서 사백일 페이지 통해서 직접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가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